자, 우리 나인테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노빠꾸 주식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다들 연휴 좀 잘 보내고 계십니까? 자, 저는 지금 현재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날짜가요. 자, 오월 육일 화요일에 이렇게 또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 중인데, 어, 또 이렇게 연휴가 마지막 날까지 왔습니다. 참 쉬는 날은 되게 빨리 <laughs> 지나가는 것 같아요. 그쵸? 자, 근데 제가 이렇게 쉬는 날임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연휴 기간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또 나인테크에 대해서 영상을 촬영을 하는 거는, 자, 이제 내일부터 주식시장 또 개장을 하는데, 그 전에 우리가 나인테크라는 종목, 앞으로 또 주가의 움직임이 어떤 식으로 흘러갈 것인가 이런 것들을 미리미리 공부하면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해야 효율적인 매매를 또 이어갈 수 있지 않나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오늘 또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거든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또 큰 힘이 나니까 여러분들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요 나인테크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우선 나인테크가 최근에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요 모멘텀이 뭐 때문에 올라가는 거냐라고 했을 때는요. 자, 이제 나트륨 배터리에 관련되는 이런 모멘텀들이 시장에서 나와주기 때문입니다. 그쵸? 자, 이게 사실 나트륨 배터리라고 하는 게 예전에는 배터리의 성능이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이거를 사용 못한다라고 했다가, 자, 이제는 여러분들 이거를 이에스에스 시장에서 우리가 사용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니까 이에스에스 여러분들 시장 규모만 하더라도 지금 육십조 규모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나트륨 배터리의 시장도 또한 여러분들 바로 육십조 정도의 규모로 커지는 굉장히 큰 시장이 형성이 되는구나 라는 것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이 나인테크라는 회사의 모멘텀이 어느 정도의 크기를 가지고 있는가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이게 여러분들 무슨 말이냐면요. 자, 이게 사실상 나트륨 배터리라고 하는 이런 하나의 모멘텀 때문에 최근에 뭐 더블유씨피도 그렇고 이제 그 뭐야 나인테크도 그렇고 애경케미칼도 그렇고 굉장히 많은 회사들의 주가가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나트륨 배터리라는 걸 딱 놓고 봤을 때 과연 이 나트륨 배터리를 만드는 회사가 누구인가를 우리가 먼저 따져봐야 되고요. 그리고 나트륨 배터리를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뭐 소재를 누가 생산하는지 아니면 장비를 누가 생산하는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지금 따져봐야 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어떠한 하나의 모멘텀이 나왔을 때 그 모멘텀의 주제를 만들고 있는 그 하나의 어떻게 보면 제품이라고 해야 되겠죠. 이 제품을 여러분들 직접적으로 생산하는 회사는요, 항상 주가가 가장 많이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줘요. 자, 이제 대표적으로 과거에 여러분들 전고체 배터리에 관련되는 이슈가 나왔을 때요, 그때 여러분들 주가가 가장 많이 올라갔던 회사 어떤 회사인지 아십니까? 다 이제 사람들이 뭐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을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여러분들 이브이 첨단 소재였어요. 이브이 첨단 소재가 이때 당시에 여러분들 주가가 저점 대비해서 고점까지 열 배가 올라갔었는데 이 이유가 뭐였냐면 이브이 첨단 소재가 여러분들 직접적으로 생산을 하는 건 아니지만, 자, 이제 대만의 프롤로지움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가 여러분들 전고체 배터리를 직접 생산한다 라는 이런 어, 지금 모멘텀이 있었고, 이 회사의 지분을 들고 있다라고 해서 여러분들 이브이 첨단 소재가 이렇게 주가가 열 배가 올라갔던 거거든요. 자, 그래서 요 전고체 배터리에 들어가는 소재인 황화리튬을 생산하는 이수화학이라는 회사는 여러분들 주가가 얼마나 올라갔었냐면은 저점 대비해서 이제 고점가의 주가가 거의 한 네 배 정도 올라갔다가 인적 분할 이후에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의 주가가 대략적으로 얼마가 갔었다? 거의 한 다섯 배 정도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던 겁니다. 그래서 직접적으로 전고체 배터리를 생산하는 회사와 엮여있는 회사가 열 배 정도의 주가의 상승을 보여줬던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유리기판 같은 경우도 에스케이씨를 보시게 되면 이 회사가 여러분들 유리기판 관련되는 이슈로 얼마가 올라갔죠? 자, 여기 주가가 육만 팔천 원에서 이십만 원까지 갔으니까 거의 세 배 정도가 올라간 겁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거, 물론 이제 유리기판 관련이라고 하면은 뭐 와이씨캔 같은 회사들도 많이 올라갔고 필옵틱스도 많이 올라갔고 했지만, 자, 에스케이씨라는 회사가 여러분들 시가총액이 조 단위예요. 필옵틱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시가총액이 칠천억, 이제 칠천억입니다. 그럼 시가총액이 이렇게 가벼웠던 회사들의 주가가 올라가는 것과, 자, 에스케이씨처럼 조 단위에 있는 이런 회사가 여러분들 주가가 세 배 정도 올라갔던 거는요, 급이 다르죠. 그러니까 에스케이씨라는 회사의 자회사인 에스케이앱솔릭스가 직접적으로 유리기판을 생산하는 회사이다 보니 이렇게 시가총액이 조 단위에 되게 무거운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이 회사가 순간적으로 주가가 빵 하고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줬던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겠죠. 그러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요 나인테크라는 회사는요, 어찌됐든 이제 이 회사의 자회사, 자, 에너지 십일이라는 회사가 여러분들 나트륨 배터리를 직접적으로 생산을 한다라는 얘기가 나와주고 있고, 그로 인해서 지금 주가가 강하게 올라가고 있는 건데, 이거 아까 뭐랑 비슷합니까 여러분들? 에스케이씨라는 회사의 주가의 움직임 혹은 이브이 첨단 소재라는 회사의 주가의 움직임과 상당히 유사하다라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지금 나인테크가 여러분들 자회사를 통해 나트륨 배터리를 생산을 한다라는 모멘텀 때문에 주가가 올라갈 때 당연히 이 회사 앞으로 주가가 굉장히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들이 있겠구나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나인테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이제 어 분석을 해서 수익을 또 크게 어 이렇게 이끌어 가셔야 되는 건데, 자, 그럼 앞으로 이 나인테크라는 종목을 우리가 어떤 식으로 좀 보아, 보아, 바라봐야 되는가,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아무래도 시장의 흐름, 자, 이런 것들을 이제 분석을 해보면서 여러분들의 수익을 이제 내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거든요. 자, 지금 이렇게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을 모두 다 보시게 되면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는 모습들이 딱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쵸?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 시장의 움직임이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를 확실하게 돌파를 하면서 자, 지금 이렇게 바닥을 딱 만들어주고 있고요. 자, 그런 과정에서 이제 하락과 횡보가 동시에 이어지는 기간 대칭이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걸 지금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요 바닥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매도세와 매수세의 충돌이 엄청나게 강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하시면 되겠는데, 사실 이런 시장에서는요, 당연히 여러분들이 이 거래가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시장의 변동성이 커지게 되고, 그러면서 우리가 시장의 수급을 제대로 쫓아다닐 줄 알아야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거다라고 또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어요. 근데 사실 이런 시장에서 우리가 수익을 보려면은 이 수급의 움직임을 쫓아다니기 위해서 하루 종일 또 이렇게 시장을 바라봐야 되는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렇게 하루 종일 시장을 보지 못하십니다. 그쵸? 하지만 저는 이렇게 하루 종일 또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또 이렇게 시장에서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을 하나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건 제가 실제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고요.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오월 육일 오늘 날짜 여러분들 보이실 겁니다. 자, 제가 이렇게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꼭 이제 알고 계셔야 되는 이런 주요 이슈들을 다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면서, 자, 앞으로 여러분들의 이런 투자 인사이트를 더 많이 늘려 나갈 수 있도록 이제 계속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었는데, 자, 제가 이런 식으로 매일마다 주요 이슈들, 주요 종목들을 이제 공유를 드리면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보시게 되면은 제가 지난주 금요일에 여러분들께 어떤 도움을 드렸는가를 또 살펴보시면은, 자, 오월 이일 금요일입니다. 자, 요때 여러분들 오늘 이엔엠이라는 종목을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덟 시 사십육 분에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자, 그러면 과연 이 오늘 이엔엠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이런 걸 또 살펴보셔야 되는데, 자, 보시다시피 장 초반에 이렇게 거의 뭐 보합권에서 시작을 했던 종목이요. 자, 장중에 이렇게 상한가를 딱 기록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준 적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 다 수익 볼 수 있도록 확실하게 딱 종목을 짚어드리면서, 자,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도움을 드렸기 때문에, 아, 이 텔레그램방에 계신 분들께서는 이제 아침부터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 여러분들 중에서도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이런 단타 종목 꾸준하게 받아가고, 그러면서 내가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항상 이렇게 링크를 걸어놓고 있습니다. 자, 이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요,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 혹은 또 인터넷 창으로 연결이 되는데, 인터넷 창 위쪽에 있는 건 여러분들 광고니까 이거 신경 쓰지 마시고요. 자, 요 아래쪽에 목적지로 계속이란 버튼을 눌러보시면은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됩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텔레그램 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거든요. 자, 제가 보내드린 요 링크에 여러분들 받아가셔서 이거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이제 제 텔레그램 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하는지가 나와요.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백동섭님께서 또 아홉 시 십삼 분에 이렇게 입장 요청을 주셨고, 자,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룹에 추가를 딱 눌렀을 때 백동섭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뜨는 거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저는 실제 우리 시청자분을 다 텔레그램 방에 이렇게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 방에 좀 빨리 들어와서 내가 이런 단타 종목 꾸준하게 받아가고 그럼 내일부터 계속해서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꼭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죠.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항상 링크를 걸어놓고 있는데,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 혹은 인터넷 창으로 딱 연결이 됩니다. 인터넷 창 위쪽에 있는 건 여러분들 광고니까 이거 신경 쓰지 마시고요. 자, 아래쪽에 목적지로 계속이란 버튼을 눌러보시면 바로 이렇게 어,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되는데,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 링크 여러분들 꼭 많이 받아가셔서 꼭 입장하시고 단타 종목으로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그럼 다시 나인테크로 돌아와서요. 자, 그럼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습니까? 앞으로 이 나인테크라는 회사가 주가가 올라가는 게, 자, 그럼 과거에 진짜 이브이 첨단 소재 같은 이런 회사들처럼 올라갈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면 여러분들 이브이 첨단 소재를 생각을 해보면 이 회사가 지분을 가지고 있는 프롤로지움이라는 회사가 이제 전고체 배터리를 생산을 한다라는 것 때문에, 자, 이제 주가가 여러분들 이제 저점에서 고점까지 열 배가 올라가는 모습들을 보여줬던 거거든요. 그럼 나인테크 같은 경우도 지금 이 회사가 여러분들 지분을 들고 있는 하나의 자회사 에너지 십일이라는 회사가 여러분들 나트륨 배터리를 직접적으로 생산을 한대요. 자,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해봅시다. 이 에너지 십일이라는 회사가 나트륨 배터리를 생산함에 따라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 수혜를 모두 다 받을 수 있는 회사는 나인테크인데, 당연히 이제 과거에 뭐 이브이 첨단 소재처럼 열 배까지는 아니더라도 주가가 세 배, 네 배, 다섯 배에 올라가는 거는 전혀 이상한 게 아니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자, 그럼 나인테크가 지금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내려오고 있었던 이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딱 돌파가 됐는데, 자, 이제 여러분들 주가가 요 이천오백 원 수준에서 요게 사천 원까지밖에 안 올라와 있단 말입니다. 자, 근데 보시게 되면 나인테크의 차트를 크게 봤을 때, 자, 이미 요 앞에 이천이십삼 년도에 강하게 거래량 터지면서 이 앞에는 매물대 소화를 시키고 나서 주가가 떨어졌거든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서 또다시 지금 거래량이 튀면서 주가가 올라오고 있는 건데, 이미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렇게 강하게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앞에는 매물대를 소화를 시켜놨기 때문에 여기서 우선 지금 육천 원까지 여러분들 주가가 다이렉트로 지금 쉽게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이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 있겠고, 그런 다음에 여기서 또다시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을 할 때는요, 자, 이 앞에는 전고점까지도 확실하게 돌파가 되는 이런 모습들을 우리에게 보여줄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앞으로 나인테크라는 종목이 이제 이렇게 계단식 우상향을 만들면서 이제 천천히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게 될 건데, 자, 지금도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최근에 이렇게 쌍바닥 만들면서 주가가 또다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종목 확실하게 그러면 저점을 딱 잡아놓고 이제 매수를 진행하고, 그러면서 내가 확실하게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봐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으로 여러분들이 지금 매매를 좀 이끌어 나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나인테크라는 종목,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이 요 저점 얼마로 잡아놓고 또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서, 자, 제가 이렇게 나인테크라는 종목의 분석 자료 하나 또 만들어서 가지고 와 봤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확실하게 또 만들어서 가지고 온 이러한 분석 자료가 되겠는데요. 자, 제가 만들어 놓은 요 나인테크의 분석 자료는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또 대응을 하시면 되고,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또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분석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나인테크라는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분석 자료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 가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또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 아, 그러면 나도 요 나인테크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확실하게 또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항상 링크를 걸어놓고 있는데요. 자, 요 링크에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 혹은 인터넷 창으로 딱 연결이 됩니다. 인터넷 창 위쪽에 있는 건 여러분들 광고니까 이거 신경 쓰지 마시고요. 아래쪽에 목적지로 계속이란 버튼을 눌러보시면 바로 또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나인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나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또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이번에 나인테크의 분석 자료 여러분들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나인테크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최근에 요 시장의 변동성이 계속해서 커짐에 따라서 자, 지금 이 시장 난이도가 상당히 좀 높아져 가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요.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시장을 어떤 식으로 헤쳐나가야 되나, 정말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겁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요즘같이 이렇게 어려운 시장에서 여러분들께서 딱 하셔야 되는 건 뭐냐면요. 자, 정말 이렇게 기회가 왔을 때 잡으셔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다?
자, 지금 여러분들 시장에는 굉장히 많은 자, 이런 지금 수급들이 정치 테마주로 몰리고 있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요번에 조기 대선이 유월 삼일로 딱 결정이 되면서 이 정치 테마주들 분명히 한 달 안에 정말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 자, 이런 종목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정치 테마주들을 여러분들이 찾아보시고 매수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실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딱 종목 하나 찾아왔습니다. 보시면요. 자, 제가 찾아놓은 요 종목은 요번에 그 대선 후보 중 한 명과 자, 지금 현재 대학 동문이기도 하고요. 자, 그래서 지금 이 회사의 임원으로 지금 있는 사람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분명히 정치 테마주를 엮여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인데, 자, 지금 시가총액이 오백억대로 상당히 좀 가벼운 자, 그런 위치에 있고요. 지금 주가의 위치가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한번 상승하기 시작하면 굉장히 큰 상승이 나오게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근에 여러분들 그 세력들의 삼 년 동안의 물량 매집이 진행이 되면서 자, 이제 상승에 임박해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이 종목을 여러분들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천이십사 년도에 또 이렇게 역대급의 실적을 냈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역대급 실적을 내면서 앞으로도 꾸준하게 실적이 계속 잘 나올 것이다 라는 이런 지금 컨셉이 나와 있을 정도로 굉장히 우량한 회사이기 때문에 실적에 대한 모멘텀도 있다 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회사 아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삼 년 동안 이제 세력들의 물량을 이렇게 매집을 진행을 해놓고, 자, 최근에 주가의 위치가 요렇게 올라오면서 이제 딱 출발 직전에 있는 종목이다라는 걸 또 말씀을 드릴 수 있거든요. 자, 이렇게 앞으로 이제 주가가 정말 어, 단기간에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자, 그런 주가의 위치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지금부터 이 종목을 빨리 어, 이렇게 좀 물량을 모아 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종목이 뭔지 좀 빨리 잘 받아가서 요번에 정말 핫한 이런 정치 테마주들 하나 빨리 잡아서 정말 요번에 세 배, 다섯 배까지 올라가는 이러한 어, 수익을 한번 꼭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항상 링크를 올려놓습니다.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 혹은 인터넷 창으로 딱 연결이 될 건데, 자, 인터넷 창으로 연결이 됐을 때 위쪽에 있는 건 광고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요. 아래쪽에 있는 목적지로 계속이란 버튼을 여러분들이 눌러 보시면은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겁니다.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어, 찾아놓은 정말 크게 대시세를 볼 수 있는 이런 정치 테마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공유를 드려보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 꼭 좀 많이들 잘 받아가셔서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여러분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